선을 넘는 클래스 전현무가 영탁 찬스로 할머니들의 얼굴에 웃음꽃을 피운다. 12월 10일 방송되는 MBC 선을 넘는 클래스에서는 경상북도 칠곡에 랩하는 할머니들 순이와 칠공주의 부름을 받고 달려가는 전현무, 유병재, 설민석의 두 번째 출장 강의가 펼쳐진다. 순이와 칠공주는 뒤늦게 한글을 배운 평균 나이 83세 할머니들이 결성한 힙합 그룹이다. 이름 석자도 못 썼던 할머니들은 배움의 열정으로 한글을 깨우쳤고 자신들의 이야기를 시로 쓰고 랩으로 풀어내면서 해외에서까지 K할매로 유명세를 탔다. 설민석이 강의를 준비하는 사이 전현무와 유병재는 래퍼 할머니들과 친해지기 위해 담소를 나눈다. 할머니들은 랩만큼이나 좋아하는 트로트 가수 최애로 영탁을 꼽으며 영탁이 노래가 신나잖아. 영탁이 따라갈 사람이 없다. 라며 찐팬 면모를 보인다. 이에 전현무는 영탁이한테 전화를 해볼까요? 라며 휴대폰을 꺼내든다. 긴장감 넘치는 통화대기음이 흐르고 전현무의 애타는 마음을 영탁이 받으며 통화에 성공한다. 전현무는 영탁에게 노래를 요청하고 영탁은 구수하게 막걸리 한 잔을 말아주며 즉석 라이브 공연을 펼친다. 할머니들은 만난 이후 최고의 행복한 미소를 짓는데 유병재는 설민석 선생님 큰일 났다 라고 걱정한다. 상상도 못할 강의 경쟁자로 영탁이 급부상한 가운데 전현무와 유병재는 쉽지 않을 것 같다. 유일하게 웃은 게 영탁이랑 통화할 때다 라며 설민석에게 영탁의 활약상을 알린다. 설민석은 할머니들의 최애 영탁에 맞서 어떤 강의를 준비했을까? 한편 MBC 선을 넘는 클래스는 주문 즉시 달려가는 전 국민 코앞 배송 오픈 클래스, 의외의 장소에서 펼쳐지는 출장 역사 강의 프로그램이다. 강의 신청 접수는 선을 넘는 클래스 공식 홈페이지와 인스타그램에서 할 수 있다.